안녕하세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집과 분위기를 배달하는 이동네 역서, 정보를 배달하는 집배원 계준입니다. 네 번째 이동네 역서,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실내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두 지역을 돌면서 대학가들을 둘러보았었는데요. 오늘은 대학생 자취 특집으로 대학가뿐만 아니라 서울 시내 대학생들이 살기 좋은 동네를 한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대학생들은 어느 동네에 많이들 사는지, 그리고 나는 어디에 살면 좋을지 내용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서울시가 공개한 데이터로 2022년 11월 기준 서울 시내의 20대 1인 가구 top 10을 뽑아봤는데요. 20에서 25세 남학생들은
상도 1동, 화양동, 이문 1동, 안암동, 사근동, 신촌동, 혜화동, 낙성대동, 청룡동, 회기동 순서로
1인 가구가 많다고 합니다. 이 동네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대학이 있거나 바로 옆에 위치한 동네라는 거예요. 상도동에는 중앙대, 화양동에는 건국대, 이문동과 회기동에는 외대, 경희대. 그 아랫순위의 지역들도 모두 학교와 인접한 동네였어요. 20에서 25세 여학생들은
화양동, 신촌동, 이문 1동, 상도 1동, 안암동, 혜화동, 동선동, 회기동, 청룡동, 서교동
이렇게 1인 가구의 수가 많다고 해요. 남학생들과 비교를 해보면 동선동과 서교동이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요. 동선동에는 성신여대, 서교동에는 이화여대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여학생들의 비율이 높은 것 같아요. 20대 초반에 자취를 하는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서울이 아닌 다른 지방에서 거주를 하다가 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서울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교 근처 동네로 집을 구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학교 좀 다녀봤다 하는 25세에서 30세 학생들은 어디에 살까요? 남학생부터 볼까요?
화양동, 신림동, 이문 1동, 청룡동, 대학동, 상도 1동, 가산동, 신촌동, 행운동, 서림동 순서예요.
학교 근처에서 많이들 거주를 하고 있는데 2025 학생들보다는 관악구 거주 비율이 높아졌어요. 아무래도 관악구가 서울시 내에서는 집값이 좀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이쪽 동네로 학생들이 많이들 찾아오는 것 같아요. 여자는
화양동, 신림동, 청룡동, 신촌동, 역삼1동, 행운동, 서교동, 이문 1동, 상도 1동, 연희동, 가산동 이 순서로 거주를 하고 있대요.
여학생들도 신림, 청룡, 행운, 관악구의 거주 비율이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볼 포인트는 역삼동과 가산동이 새롭게 등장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 두 동네의 특징, 바로 회사가 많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여학생들이 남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학교를 조금 더 일찍 졸업하고 회사에 입사를 하면서 이사를 하는 시기가 25세에서 30세 시기 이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직장이 많은 동네에도 거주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대학생들의 월 평균 생활비가 93만 원 정도래요. 이 중에서 주거비가 절반을 차지하고요.
평균적으로 주거비가 49만 원. 그럼 주거비만 줄여도 생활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절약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월세를 줄일 수 있는 다른 방법 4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학교에서 운영하는 기숙사, 두 번째는 지역학사, 세 번째는 재단에서 운영하는 연합기숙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에서 운영하는 임대주택이에요. 학교에서 운영하는 기숙사는 모두들 잘 아실 테고, 나머지 세 곳은 대학생들의 주거난을 줄이기 위해서 지자체나 정부에서 임대를 저렴하게 해주는 임대주택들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월 15만 원에 숙식이 모두 제공되는 곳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소득분위를 포함해서 성적을 보는 곳도 있고 하니까 조건에 안 맞는 학생들은 자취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전에 알아본 대로 서울 시내 곳곳에서 많은 학생들이 자취를 하고 있는 거겠죠. 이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이제 대학생들이 살기 좋은 동네 몇 군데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대학생들이 살기 좋은 동네라고 하면 사실 학교 가까운 게 최고거든요. 그리고 학교가 좀 멀다고 하더라도 동네가 좀 깔끔하거나 집값이 좀 저렴한 그런 동네가 최고의 동네인데, 사실 저렴하면서 좋은 동네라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동네는 서울에서는 집값이 좀 저렴한 편이면서 번화가도 가깝고 그리고 학교랑도 그리 멀지 않은 것들을 고려를 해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네는 미아역이 위치한 강북구의 미아동입니다. 지난 2편에서 방문했던 성신여대가 돈암동의 수정 캠퍼스와 미아동의 운정 캠퍼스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수정 캠퍼스 다니는 학생들도 이쪽 운정 캠퍼스 쪽 근처로 집을 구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아무래도 미아동이 돈암동보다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보니 학생들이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리고 미아동이 수유역과 미아사거리역 양쪽의 큰 상권 사이에 끼어 있거든요. 미아사거리역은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있는 그런 느낌의 번화가고, 수유역은 먹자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식당, 카페, 술집같이 놀거리들이 많은 느낌의 번화가예요. 그러니까 미아동에 살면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양쪽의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미아역에는 수유시장이 있어서 식자재들을 저렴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소소하게 맛집들도 있고요. 그리고 미아역은 버스가 참 많아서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출발한 버스는 서울 대부분의 곳으로 향하는데요. 강남, 강동, 신촌, 여의도, 신도림까지 서울 대부분의 지역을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대신 여기서 출발한 버스들은 무조건 미아사거리에서 혜화, 종로 쪽을 거쳐서 나가거나 중앙동 쪽으로 내려와서 목적지로 향하기 때문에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도 지하철 4호선이 동대문역부터는 대부분의 호선과 환승이 되다 보니까 서울 내 대부분의 지역을 1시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확실히 미아동은 서울 외곽 지역에 있기 때문에 인접한 성북구, 동대문구, 종로구, 중구까지는 그래도 가깝지만 그 외에 서대문구나 강남구 쪽으로 갈 일이 있으신 분들은 교통비, 소요시간, 그 외에 이것저것 다양한 요소들까지 꼼꼼하게 따져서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동네는 은평구에 위치한 대조동입니다. 대조동이라는 동네 이름만 들으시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 지하철역 이름을 들으면 바로 아실 거예요. 바로 3호선과 6호선이 지나는 불광역과 연신내역이 있는 동네입니다. 불광역과 연신내역 모두 3호선과 6호선이 둘 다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교통이 정말 좋아요. 특히 3호선이 서울의 중심부로 바로 향하고 강남에서도 신사, 압구정, 교대 등 중요한 지역들을 모두 지나면서 서울 외곽 쪽에 위치해 있지만 도심으로의 접근성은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부동산은 입지가 전부잖아요. 중심지에 위치해 있으면서 주변 환경이 잘 갖춰져 있으면 가격이 막 오르는데 이 동네는 서울의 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동네이기 때문에 집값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그럼 이제 대조동의 동네 분위기를 말씀드릴게요. 대조동은 은평구에서도 가장 정중앙에 위치한 동네인 만큼 유동인구가 많고 번화가가 크게 형성된 동네인데요. 연신내역 근처의 상권이 은평구 내 최대의 상권이에요. 연신내역 쪽으로 먹자골목이 정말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식사하기에도 놀기에도 좋은 곳이죠. 그리고 대학생들은 알바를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상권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고 가게들이 많으면 그만큼 알바 자리도 많이 난다는 뜻이니까 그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도 큰 상권 근처에 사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불광역도 나름 큰 상권인데요. NC백화점도 있고 시장도 있어요. 그리고 은평 롯데몰이나 고양 스타필드도 가까워서 쇼핑하기에도 좋아요. 대조동에는 따로 대학교가 위치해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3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학교들이 꽤 많아요. 상명대, 연세대, 명지대, 서강대, 이화여대, 홍익대, 동국대, 그리고 성균관대도 30분이면 간다고 하네요. 이 3호선이 서울 시내로 바로 가다 보니까 성균관대학교 캠퍼스까지도 금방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대조동이 처음에 가면 시장도 있고 건물들도 좀 연식이 있고 그래서 노후한 동네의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살기에 편리하고 공기도 맑고 물가가 저렴한 그런 동네랍니다. 세 번째 동네는 관악구에 위치한 봉천동입니다. 특히 봉천동 중에서도 오늘 집중적으로 볼 동네는 낙성대역 근처인데요. 이쪽 동네는 이미 많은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는 동네이기는 한데 그래도 서울에 처음 와보는 학생들은 다른 친구들이 여기에 왜 많이 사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여기 낙성대역을 중심으로 위쪽은 관악구 행운동, 왼쪽은 낙성대동, 오른쪽은 인헌동인데요.
여기서 잠깐 제가 깨알 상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조금 전에 이 동네를 소개할 때 봉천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방금은 행운동, 낙성대동, 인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가 맞을까요? 사실 둘 다 맞습니다. 봉천동은 법정동이고 나머지는 행정동이에요. 법정동은 법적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동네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이 법정동을 사용을 하고요. 행정동은 행정을 할 때 나눠지는 구역인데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는 이 법정동을 쓰지만 실제로 전입신고를 할 때는 행정동을 기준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각 행정동에 맞는 주민센터로 찾아가셔야 돼요. 자, 이제 다시 동네 이야기로 돌아오면 오늘은 여기 낙성대동과 인헌동을 중심으로 맞닿는 여기 이 동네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행운동도 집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라서 학생들이 많이 거주를 하는데 제가 아까 부동산은 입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동네도 집값이 저렴한 이유가 있어요. 지난번에 이 동네 역사 성북구 편에서 제가 드린 꿀팁 혹시 기억하시나요? 지형지도로 동네가 경사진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행운동 지형지도를 보면 이렇게 약간 어두운 부분들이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동네에 경사가 약간 있다는 거죠. 이 진한 부분의 거리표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쭉 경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어디까지가 경사인지 한번 더 볼게요. 여기 보니까 골목골목 사이가 다 언덕길로 보이고요. 길 끝까지 오르막길인 것 같아요. 이런 이유로 저는 오늘 낙성대와 인헌동을 중심으로 둘러볼 건데요. 금액적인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본다면 이 동네도 함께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피스텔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피스텔만을 고려하는 분들은 서울대 입구역 쪽을 확인해 보세요. 낙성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스타벅스나 다이소 같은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입점을 해 있고요. 이 동네에 워낙 학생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편의점, 카페, 식당처럼 학생들 위주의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1번 출구 근처에는 인헌시장이 있어요. 이 인헌시장 안에는 마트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이 팔아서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동네도 서울대 입구역과 사당역 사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놀러가기에 참 좋다는 겁니다. 샤로수길이야 뭐 요새 워낙 유명하잖아요. 맛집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리고 사당도 술집이나 식당들이 굉장히 많은 큰 상권이죠. 특히 경기도 쪽에서도 과천, 안양, 수원 이쪽에 사는 친구들을 만날 때는 거의 대부분 사당에서 만나기 때문에 특히 집 갈 때 굉장히 좋습니다. 사당이나 서울대 입구 모두 놀러가기에는 참 좋다. 그리고 이 동네가 제가 앞서 소개드린 미아동과 대조동보다 좋은 점은 동네에 공원이 많다는 점인데요.
여기 청룡산부터 낙성대 공원, 효관공 이정영 묘역, 까치산 공원까지 근처에 걸어서 갈 수 있는 범위 내에 공원과 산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이 동네에서 30분 안에 갈 수 있는 학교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서울대. 관악 02번 버스를 타면 한 번에 서울대까지 갈 수 있고 총신대, 서울교대, 숭실대, 중앙대 정도까지는 30분 정도에 갈 수 있어요. 약간 멀긴 하지만 그래도 건국대, 한양대, 연세대, 서강대, 이화여대, 홍익대 이 학교들은 한 번에 학교나 학교 근처까지 갈 수 있답니다. 만약에 통학하는 교통비를 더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집값이 조금 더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면 이 동네에 자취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오늘은 대학생들이 자취하기 좋은 동네라는 주제로 미아동, 대조동, 봉천동을 둘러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다양한 동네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특징이나 분위기도 조금씩 다르고 가까이에 위치한 학교들도 다른 동네들로 선정을 해보았어요. 다음번에는 직장인들이 살기 좋은 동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아마 또 다른 새로운 동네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 동네 역서 직장인 자취편으로 만나볼게요. 안녕!